네, 안녕하세요. 자, 화공직 칠 급 화공열역학 출제 모의고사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십일 번 한번 풀어볼게요. 이제 화공열역학 출제 예상이 되죠. 자, 일 바 삼백 켈빈에서 일 바 삼백 켈빈에서 혼합기체, 혼합기체는 이십 몰 퍼센트 씨오투와 팔십 몰 퍼센트 inert gas, 어, 불활성 기체, 즉 반응하지 않는, 뭐 예를 들어서 엔투 질소 기체죠. 그래서 불활성 기체 또는 비활성 기체 동의어죠. 이거로 이루어져 있다. 이상 기체로 가정하고 기체상수 R은 팔 줄 per 몰 켈빈으로 계산해라. 그래서 일 바 삼백 켈빈에서 백 몰, 백 몰의 혼합 기체를 동일 온도, 동일 압력에서 순수 씨오투와 inert gas로 분리, 분리하는데 요구되어지는 최소한의 일의 양은, 그래서 요구되어지는 required 최소한의 일의 양은 몇 킬로줄인가. 그래서 이거는 글로벌에서 출제된 거예요. 어, 근데 선생님이 이제 modify 한 건데, 이제 요, 요런 게, 어, 이제 화공열역학 기출문, 아니, 출, 출제 예상 문제로 나올 수 있죠. 그래서 계산하기 쉽게 엘엔 영 점 이는 마이너스 일 점 육, 엘엔 영 점 팔은 마이너스 영 점 이로 계산하라. 그래서, 어, 처음에 이 문제를 맞닥뜨리면 헉 하고 이제, 이제 삼천포로 가서 이제 시간 낭비를 하게 되죠. 그래서 다른 거 아니고 이렇게 이제 뭐예요? 씨오투와 씨오투와 뭐 inert gas, 예를 들어서 뭐 아이투 하면 아이오딘, 이오, 요오드가 되니까 그냥 엔투로 생각할게요. 생각하면 이게 막 섞여져 있다가 이거를 분리하는데 요구되어지는 최소한의 일 물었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approach 해야 되죠? 어, work required to separate, 즉 부-, 분리하는데, 즉 순수하게 씨오투와 엔투로 이제 분리하는데 요구되어지는 일은 이제 요거를 생각을 했었어야 되죠. 마이너스 붙이고 Gibbs Energy Change Mixing, 즉 혼합의 깁스 에너지 변화. 어. 요게 제일 중요했죠. 어.
그래서 요식, 어, 요게 중요했죠. 어. 그래서 우리가 델타 G, 여기 보통 mix 이제 뭐 잘 안 쓰는데 델타 G mix, 여기서는 이제 구분하기 위해서 적었는데 델타 G mix면 뭐예요? 혼합되는 거죠. 어. 근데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야 되죠. 왜냐하면 잘 알다시피 델타 G equal 영, 이건 평형이고 델타 G 이거 영보다 작을 때가 자발성, 자발적이잖아요. 그러니까 요게 자발적이었다면, 그죠? 어. 자발적이었다면 요게 그러니까 마이너스 값이죠, 요 자체가. 근데 이거를 다시 씨오투와 엔투로 분리하는 거니까 요 깁스 에너지가 음인데 강제적으로 다시 분리하려면 요게 자발적이었는데 요게 다시 마이너스 붙여서 하면 마이너스 요 자체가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되겠죠? 어, 그래서 요게 글로벌에서 음, 기출이 됐었어요. 어, 그래서 지금 선생님 화공직 칠 급 화공열역학 출제 모의고사에는 어, 공신력 있는 문제를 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다 알죠 이제? 네, 그래서 B 스텝에서 W는 마이너스 델타 G mix는 뭐 공식이죠. 델 G 음, 뭐예요? 혼합일 때 엔알티 시그마 와이아이 엘엔 와이아이. 그래서 마이너스만 이렇게 붙여주면 됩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에 백 몰이라고 주어졌고요. R 팔 줄 per 몰 켈빈이라고 했고요. T 삼백 켈빈이고요. 곱하기 이제 시그마 속 두 성분이죠. 그래서 괄호 열고 영 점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점 육이죠. 엘엔 영 점 이는 마이너스 일 점 육. 그래서 영 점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 점 육 더하기 영 점 팔, 그죠? 팔십 몰 퍼센트니까 영 점 팔 곱하기 엘엔 영 점 팔은 마이너스 영 점 이죠. 어, 그래서 손으로, 이거 칠 급 출제 예상 문제니까 손으로 해야 되죠. 계산기 쓰면 안 되죠. 그래서 요 부분, 손으로, 요 부분 뭐예요? 어, 마이너스 영 점 삼이, 선생님 그냥 적어봤는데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해가지고 얼마예요? 마이너스 영 점 사팔이네요. 음. 그래서 손으로 하면 몰, 몰, 켈빈, 켈빈 하면 뭐 이거는 무차원이고요. 줄. 그래서 일일오 이공공 줄이 돼서 답 뭐로 하라 그랬어요? 킬로줄. 어. 그래서 따라서 일일오 점 이 킬로줄. 그래서 정답 어, 삼 번이 되죠. 그래서 이런 문제 상당히 유니크하고 음, 그 글로벌의 출제위원이 어, 잘 내신 것 같아요. 음.
그래서 그 원래 깁스 에너지 이렇게 섞어지는 게 자발적인데 얼마만큼 일을 해줘야 되냐? 최소한 마이너스만 붙여서 혼합의 식 넣어서 엔알티 시그마 와이아이 엘엔와이 이걸 써서 어, 푸는 거였습니다. 그래서 십일 번 같은 유형 잘 어, 체크해 두기 바랍니다.